안녕하세요. 영진박입니다. 뒤로 단수 쳐서 돌을 살리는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모아보았는데요. 첫 번째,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과연 흑이 어디에 둬야지 살 수가 있겠느냐. 그냥 보통의 느낌으로 여기를 두는 것은 백이 쑥 밀고 돌아버리면 잡히죠. 이 따내도 따내도 아무 수도 안 됩니다. 첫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에서는 따내도 역시 안 돼요. 네, 사궁으로 잡히는 모양이고요. 여기에서는 첫 수가 여기를 둬야 됩니다. 그러면 백은 잡으러 오려면 여기를 뻗어야 되는데, 이때 뒤에서 단수 쳐서 사는 요령, 이걸 익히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하는 겁니다. 뒤에서 단수 쳐야 된다는 겁니다. 뒤에서 절대로 여기를 따서는 안 된다는 거. 따면 잡힙니다. 뒤에서 단수를 쳐라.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백이 조여도 따내는 순간 맛보기로 살죠. 맛보기로 살게 됩니다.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뒤로 단수 치는 요령을 공부합니다. 우선은 최대한 궁도를 넓히고요. 백이 잡으러 올 때, 이때 <laughs> 네, 절대 여기를 따서는 안 됩니다. 먹여치기로 바로 잡혀버리죠. 여기에서는 뒤로 단수를 쳐야 됩니다. 이렇게 뒤로 단수 치는 거. 자, 백이 석점을 단수 치더라도 따내게 되면 흑은 맛보기로 살게 됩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이렇게 살자 하고요. 백이 잡으러 올 때 어떻게 해요? 절대 여기를 따서는 안 된다는 거. 바로 다 잡히게 되죠. 항상 어떻게 해요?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된다. 뒤에서 이렇게요. 그러면 단수를 친다 하더라도 따낼 때 맛보기죠. 이쪽을 두면 이쪽. 네. 양쪽이 맛보기가 되어서 흑이 살게 됩니다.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앞에 문제보다 난이도가 높습니다. 자, 흑이 첫 수를 어디에 둘 것인가, 그것이 문제인데요. 따내면 사궁으로 잡히게 되고요. 또 그냥 이으면 그냥 백은 여기를 사궁으로 만듭니다. 먹여치기를 해서 헷갈리게 하려고 해도 손 빼버리면 이것은 흑이 잡힌 모양입니다. 따낸다 하더라도 결국 다 이것은 옥집이 되어서 흑이 죽게 되는 모양이죠.
여기에서는 흑의 정확한 한 수가 여기를 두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그러면 잡으려고 하면은 여기를 뻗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연결합니다. 백이 뒤에서 이렇게 수를 조여가면 앞전에 말씀드렸죠. 뒤에서 단수 쳐라. 뒤에서. 자, 어디가 뒤인지 잘 살펴야 됩니다. 지금 이 모양에서 뒷자리는 바로 여기에요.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이 요령입니다. 석점을 단수 친다 하더라도 따낼 때 맛보기가 되어서 흑이 살게 됩니다. 마지막 마무리 문제입니다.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요령은 전과 동일입니다. 자, 우선은 여기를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자, 잡으러 오려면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 이때 흑이 여기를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중요합니다. 백이 따내면, 만약에 딴다면 여기 막는 수가 선수가 되죠. 백이 이렇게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받든 있든 뭐 하여튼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하나 찌르고 막을 때 이렇게 마늘 모으는 수가 좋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두는 수는 이으면 이렇게 살겠다 하는 생각이지만 백이 이렇게 버틸 수도 있습니다. 백이 패감이 많으면 패가 되죠. 네, 그냥 살 것을 패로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이렇게 마늘 많은 수가 좋습니다. 이게 못 들어오니까 이어야 되는데 딱 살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 보면 이렇게 할 때 백이 따내는 것은 흑이 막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따지를 못하고 이렇게 뻗게 됩니다. 이렇게 백이 버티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요건 하나 찔러 둘게요. 찌르고 막을 때 이렇게 마늘모로 둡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이어야겠죠. 이으면 여기를 흑도 같이 있고요. 백이 뻗게 됩니다. 이때 흑은 있고요. 자, 백은 뭐 다른 데 뚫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수를 조일 수밖에 없는데, 이때 아까와 똑같습니다. 요령은 전과 동일. 어떻게 한다고요? 뒤에서 단수를 쳐라. 절대로 여기를 두면 안 됩니다. 바로 잡혀요. 뒤에서 단수를 쳐라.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칠 때 따내면 맛보기가 되어서 살게 됩니다. 이 문제는 기경중무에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네. 자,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